안녕하세요. 국가보훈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난방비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보훈처에서 국가유공자에게 난방비를 지원해준다고 들어서요. 정말인가요?
네, 선생님. 저희 보훈처에서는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분들의 생활 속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타 기관 및 부처와 협업하는 타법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문의하신 난방비의 경우 도시가스는 취사 난방용 월평균 만 천팔백오십 원, 취사용 월 최대 천육백팔십 원을 감면해드리고요. 한국지역난방공사 열공급 지역에 해당하는 경우는 월 오천 원을 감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거 참 희소식이네요. 혹시 도시가스 외에 다른 감면 혜택도 있을까요?
네, 타법 지원에는 가스요금을 비롯해 전기요금, 통신요금, 제증명 발급 수수료 감면 등 다양한 생활 밀착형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티비 수신료 월 이천오백 원이 면제되고요. 가정용 전기요금은 월 만 육천 원 한도로 감면됩니다. 이 밖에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등 증명 발급 수수료를 면제해드리고 있고요. 연말정산, 상속세나 증여세와 같은 세금 공제 및 감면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타법 지원은 국가유공자라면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지원 구분에 따라 대상자도 달라지는데요. 문의하신 도시가스 요금의 경우 국가유공자 중 전 공상군경 및 오일팔 민주부상자 일에서 삼 급, 독립유공자는 본인 또는 그 선순위 유족 등이 대상자에 해당합니다. 티비 수신료 면제는 독립유공자 및 그 선순위 유족과 전 공상군경 등이 대상자고요. 전기요금 감면은 독립유공자 및 그 선순위 유족과 전 공상군경 일에서 삼 급, 공상공무원 일에서 삼 급 등에 해당하는 경우 지원을 받으실 수 있으므로 사전에 지원 내용과 대상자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면 혜택을 받으려면 따로 신청을 해야 하나요? 신청 방법이 궁금합니다.
네, 지원 대상자에 해당하시는 분은 주소지 관할 보훈지청을 방문하시어 공공요금 감면 통합 처리를 신청하시거나 국가보훈처 홈페이지 나만의 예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은 관할 보훈지청이나 보훈상담센터 일오칠칠 공육공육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유익한 보훈처에 물어봐서 답 찾기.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부탁드립니다.